사르르 엘사.
아픈데?
만들어
은서야, 아이고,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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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알지?
자, 해봐.
8천억 가까운 그 범죄 수익을 사실상 법무장관인 이 정부가 어떻게 했느냐.
자, 은서야?
항소를 포기함으로써 깨끗한 돈으로 돈을 세탁해줬습니다.
쳐봐봐. 그렇지. 자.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명확하게 하시죠. 그 대장동 일당 내가 김만배입니까? 내가 남욱입니까?
저, 오.
국민들은 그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차분하게 생각하셔서.
밖에 하늘이 보여요?
그래도 먹어.
그러니까 되게 여자애들이 찬찬한 거야. 삼촌 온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조심히 가.
네.
응.
은서야, 안녕.
안녕.
반짝반짝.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 보니까 재밌었어? 응? 어땠어? 어, 되게 재밌었어? 응. 어, 그런 것도 하고.
엄마 여기 있었어. 바닥에 없고 여기 있었네. 발견했어? 발견했어. 너무 좋아. 우리 엘사 팝콘을 먹고 있네. 바바도 하나 줄까? 바바도 너무 먹고 싶대. 주세요. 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시 가져가면 안 되지. 엘사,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여기 있어. 아, 이리 와봐.
또 좀 하고, 엄마야. 턱도 좀 하고, 턱도 좀 하고. 이게 공주님 앉아 계시는 건 좋아요? 응?
먹었어.
읽고 나갔어요?
네.
괜찮았어요? 그거를 토순이 주세요.
어.
토순이 주세요. 고맙습니다. 예. 다시 가져갈 거예요? 아, 토순이 줬으니까 토순이를 가져갈 거야? 이야, 야, 너 잘 갖고 놀았냐?
바바한테도 줄까? 어, 좋아.
바바도 은서한테 주세요. 주세요.
바바한테 주세요.
박수, 박수, 박수. 히히, 주세요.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좋아졌어. 들한테 인사를 한 명씩 해줄까? 아기가 오리를 와락. 오리야, 안녕.
안녕. 오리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이번엔 토끼가 집에 간대. 토끼야, 안녕.
안녕. 토끼 잘 가.
잘 가. <laughs> 다음엔 누가 집으로 갈까? 이번엔 돼지가 집에 갈 차례래요. 돼지야,
홍시. 이게 뭐지? 매끈매끈한 껍질이 있네. 색은 밝았네. 어때 느낌이? 느낌이 어때? 그거는 맛이 없어. 그거는 껍질. 우와. 응, 쪽쪽 빨아먹는 거야? 홍시 먹을 줄 아네. 응? <laughs> 재밌지? <laughs> 쭉 들어. 들썩들썩 들썩들썩 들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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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썩. 잡았다. 새끼 새끼. <laughs> 재밌어? <laughs>
이번에는 우와, 바람 속에 선생님이 숨었다. 같이 바람 속에 바람 혹시 잘 보게 될 수 있습니까?
바람 속에.
자, 나무가 흔들리네. 하늘이
잼잼잼 잼잼잼
잼잼잼 잼잼잼잼잼잼잼.
잼잼잼.
<laughs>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잼.
이제 힘들어졌어?
배고파.
응. 어이구 저러네. 이야, 힘이 센데.
근력 운동이야.
잘 안 돼. 하고 있어. 그치? 와, 와, 와. 애기한테 우유 먹여야지. 안 돼, 민서야. 애기 먹는 거 가져가면 안 돼. 전자레인지 사과 돌려볼까?
어머, 건사과가 되겠어요. 아이스크림 2개 찾았네?
엄마한테 뽀뽀, 뽀뽀.